곤조님, 청바지나 면바지에 쉽게 신을 수 있는 좋은 로퍼는 없을까요? 저번에 구두 컨텐츠를 하고 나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고 요청사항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구두들보다 좀 더 캐주얼하고 쉽게 매치할 수 있는 진짜 로퍼들만 모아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지난 컨텐츠에서 다뤘던 제품들이 금액대가 조금 높다고 하신 분들이 있어서 이번엔 엔트리급에서 조금 더 그레이드를 낮춘 제품들도 추가해서 로퍼 구매에 대한 경제적인 부담을 낮춰드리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곤조티비는 구글링만을 통한 지식 짜깁기 형태의 컨텐츠가 아닙니다. 저를 포함한 실제로 해당 카테고리를 많이 구매한 소비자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만든 컨텐츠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맨땅에 헤딩하지 마세요. 오늘 이 컨텐츠를 보시고 뭐가 좋은 제품인지, 사람들이 왜 좋아하고 많이 사는지 어느 정도 틀을 세워놓고 거기서 고민해 보시는 게 여러분들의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가격대가 가장 낮은 막 굴릴 수 있는 전투용과 탄탄한 퀄리티의 엔트리급 로퍼에서부터 상급, 최상급까지 다 찝어드리겠습니다. 전형적인 로퍼는 아니지만 캐주얼하며 특색 있는 아이템들까지 추가했으니 로퍼라는 카테고리에서는 거의 벗어날 구멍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디 커뮤니티 검색해보고 질문 게시판 남기고 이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거 한 방으로 정리하세요. 자, 그럼 첫 번째 엔트리급 추천 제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두 컨텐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엔트리 입문용은 버로얀이 탄탄합니다. 버윅에선 사사오육과 구육이팔을 추천드립니다. 캐주얼한 느낌은 사사오육이고 포멀한 느낌은 구육이팔입니다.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닌데 구두에서 앞에 모양이 뾰족하면 뾰족할수록 포멀한 느낌에 가까워지고 뭉뚱해질수록 캐주얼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둘이 비교해보시면 확실히 사사오육이 뭉뚱하죠. 그냥 딱 그거예요. 본인이 슬랙스보다 chino나 데님을 더 많이 입으신다면 대체로 사사오육이 더 좋을 겁니다. chino나 데님 안에서도 좀 더 포멀한 느낌의 브랜드를 즐겨 입으신다면 구육이팔을 가시는 게 좋고요. 이 정도의 분류만 정해놓으시고 버윅 매장 가셔서 신어보고 사이즈도 잘 맞는지 체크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특히 로퍼는 정말 사이즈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로퍼라고 해도 내 발에 잘 안 맞으면 소용없으니까요. 근데 매장에 가실 때는 구매 예정인 로퍼에 신을 바지를 꼭 입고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냥 어떤 바지에다 신어야지 이렇게 생각만 하는 것보다 직접 입고 가서 신발 신어보고 대보는 게 가장 안전빵입니다. 이게 진짜 꿀팁이니까 꼭 그렇게 하세요. 버윅 사사오육, 구육이팔은 모두 삼십일만 팔천 원이고 판매처는 버윅 공홈, 버윅 오프라인 스토어를 추천드립니다. 로크에서는 이튼을 추천드립니다. 버윅 사사오육보다 라스트가 조금 더 얍실한 느낌이라 살짝 포멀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로크 이튼은 스웨이드가 아주 좋죠. chino 팬츠나 데님 팬츠에 스웨이드 페니로퍼 신어주면 지적인 느낌 플러스 럭셔리 무드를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비즈니스 미팅이나 격식 있는 자리에는 솔직히 로퍼보단 옥스퍼드가 좋긴 하지만 일단 이런 구두 자체가 거의 수트에만 신을 수 있어서 한정적이죠. 스웨이드 로퍼 같은 경우 다크 브라운이라면 살짝 힘 뺀 느낌의 수트에도 너무 좋고 일단 전반적으로 chino 팬츠나 데님에 만능에 가까운 조합을 보입니다.
로퍼에 관심 많은 사람 아니면 알든 육이사삼이랑 로크 이튼이랑 얼핏 보면 뭔 차이인지 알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신는 사람은 알든 육이사삼이 unlined penny 로퍼라서 엄청 편하고 가벼운 것도 있지만 그냥 겉에 외관만 봤을 때 단순하게 난 짙은 밤색 스웨이드 페니 로퍼를 사고 싶어 이러면 로크 이튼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곤조님, 그럼 로크 이튼이 알든 육이사삼을 대체할 수 있다는 말인가요? 아, 아니죠. 엄연히 다른 브랜드고 추구하는 방향성이 다른데 어떻게 대체할 수 있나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로크 이튼은 삼십구만 팔천 원이고 판매처는 로크 공홈, 로크 오프라인 스토어를 추천드립니다. 퀄리티가 탄탄하고 가성비가 준수한 엔트리급의 penny 로퍼를 보신다면 버윅의 사사오육, 구육이팔, 로크 이튼을 추천드립니다. 곤조님, 버로얀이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이것보다 조금 더 저렴한 로퍼는 없을까요? 버로얀보다 조금 더 진입장벽이 낮은 입문형 로퍼는 락포트와 조셉트를 추천드립니다. 락포트와 조셉트도 정말 괜찮은 제품들입니다. 가격이 십만 원대인데 어떤 점이 괜찮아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사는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락포트에선 모던 프렙을 추천드립니다. 얘는 락포트 공홈에서 십육만 팔천 원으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락포트 장점은 편안하죠. 일단 발볼 넓이가 와이드로 나와서 발이 편안하고 TruTech라는 기능으로 착용감이 가볍고 이브이에이 소재의 outsole로 충격 흡수도 도와줍니다. 용어가 너무 어렵죠? 그냥 이거 보여드릴게요. 벌써 outsole 모양이 일반 로퍼랑은 다르다는 거 보이시죠? 무슨 운동화 같잖아요. 얘는 무슨 홍창이고 unlined고 이런 거 관심도 없습니다. 과장 조금 보태면 그냥 운동화 같아요. 착용감이 실제로 일반적인 로퍼가 아닙니다. 운동화 같은 편안함이 있어요. 그래서 락포트 모던 프렙 페니로퍼 같은 경우 회사원들의 전투용 penny 로퍼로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조셉트에선 상하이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조셉트 공홈 기준으로 십일만 구천 원으로 구매 가능하십니다. 조셉트도 십만 원대 penny 로퍼에서 거의 깡패라고 할 수 있죠. 조셉트 상하이는 장점이 디자인도 잘 빠졌고 편안합니다. 종합적으로 준수한 스펙을 갖고 있는 penny 로퍼입니다. 발볼이나 발등이 넉넉하게 나왔고 인솔이 기존 오솔라이트에서 한 겹을 더해서 이중 오솔라이트로 좀 더 편안한 착화감이 특징입니다. 게다가 outsole은 비브람솔인데 가격은 가장 저렴한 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penny 로퍼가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 자주 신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저렴한 가격에 준수한 디자인과 편안한 penny 로퍼를 원하시면 조셉트로 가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쭉 보시면 가격대가 가장 낮은 전투용 로퍼로 락포트와 조셉트를 추천드렸고 그 다음 탄탄한 입문용은 버윅과 로크를 추천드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격은 비싸지지만 퀄리티가 좋은 상급 로퍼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은 알든 육이사삼 penny 로퍼입니다. 육이사삼의 특징은 두 가지예요. 첫째, 캐주얼한 느낌의 짧은 vamp와 snuff 컬러. 둘째, 부드럽고 편안한 unlined. Shape이야 뭐 미국 남성화 대표 브랜드 알든답게 둥글둥글하고 vamp가 길지 않는 편이라 기본적으로 캐주얼한 느낌이 강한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vamp가 길어서 발등을 많이 가리는 로퍼 같은 경우 조금 포멀하고 세련된 느낌 들 수도 있지만 어딘가 모르게 캐주얼한 맛이 떨어지기가 쉽습니다. vamp가 짧은 로퍼 같은 경우는 포멀한 느낌보다 캐주얼한 느낌이 들면 다소 귀여운 느낌이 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로퍼라는 신발 자체가 캐주얼한 범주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 vamp가 짧고 라스트가 둥글둥글한 알든 육이사삼 같은 penny 로퍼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컬러가 아주 범용성이 좋죠. 육이사삼은 snuff라는 컬러인데 알든 snuff가 원래 되게 유명합니다. 색상이 다크 브라운과 브라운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또 애매한데 그만큼 여러 착장에 묻어갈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알든 육이사삼 정도의 페니로퍼를 보신다면 클래식한 스타일이나 아메리칸 캐주얼에 관심이 많은 분이실 테고 그렇다면 셔츠를 넣입해서 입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그 말은 뭐냐? 결국 벨트가 많이 노출된다는 거죠. 클래식한 스타일 좋아하게 되면 이상한 강박 같은 게 있는데 벨트 색상과 구두 색상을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알든 snuff 컬러가 아주 효용성이 좋죠. 색상 자체가 다크 브라운과 브라운 사이라서 벨트 컬러도 다크 브라운 착용해도 대충 비슷하고 약간 밝은 브라운도 잘 매치가 됩니다. 저도 실제로 알든 육이사삼을 진짜 자주 신게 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거든요. 벨트 색상에 크게 구애를 받지 않고 다 잘 어울려서 뭔가 안정적인 코디를 할 수가 있어요. 벨트랑 구두랑 색상을 아주 딱 맞춰버리는 게 쉽지도 않고 너무 딱 맞으면 약간 짜치는 느낌이 있어서 구려요. 나쿨입니다. 오히려 비스무리하게 가는 게 신경 안 쓴 것 같고 멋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알든 snuff 컬러가 아주 좋다는 겁니다. 두 번째 장점은 unlined 형식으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뱀프 부분에 라이닝이 없는 거예요. 가죽 홑겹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좀 쉽게 이해하실 겁니다. Unlined의 장점은 엄청나게 편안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맨발에 신어도 이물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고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본인의 족형에 맞게 잘 늘어나는 형태이기도 해서 오랫동안 신고 슈트리를 껴놓지 않는다면 기존의 라스트가 뭉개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unlined 페니로퍼 한번 신어보시면 정말 신세계입니다. 그만큼 엄청 편안하고 가벼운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알든 육이사삼의 경우 팔러나 유니페어에서 백삼만 구천 원으로 구매 가능하십니다. 품절이라고 해도 문의를 해보시면 재입고 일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슷한 근거로 알든 삼사공삼 테슬로퍼도 추천드립니다. 얘도 알든이 자랑하는 범용성 좋은 snuff 컬러고 알든에서 또 유명한 에버딘 라스트라 쉐입이 아주 잘 빠졌죠. 테슬로퍼 같은 경우 알든이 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tassel에선 알든이 근본이거든요. 단순 호사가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또 비싼 거 살 때는 어느 브랜드가 근본이냐 뭐냐 이렇게 하는 게 구매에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페니로퍼는 바스 위준이 근본이고 테슬로퍼는 알든이 근본이다. 이게 이쪽 바닥 정설에 가까우니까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삼사공삼 테슬로퍼는 근본 유무를 떠나서 신발 자체가 정말 멋있는 아이템입니다. 곤조님, 그래도 알든은 코도반 아닌가요? 스웨이드 말고 코도반으로 된 로퍼는 없나요? 있습니다. 알든 오육삼과 육육사가 코도반 테슬로퍼 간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두 컨텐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솔직히 알든은 코도반이 깡패긴 합니다. 뭐 아무리 snuff 컬러가 범용성이 좋다, unlined가 편안하다 해도 코도반이 주는 아우라는 쉽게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알든 오육삼과 육육사는 수트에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데님에는 알든 육이사삼이나 삼사공삼 같은 캐주얼한 느낌의 snuff 컬러 로퍼를 추천드린다면 수트에는 오육삼과 육육사 같은 코도반 tassel 로퍼를 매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네이비 수트에 알든 오육삼 가시면 정말 섹시합니다. 알든 삼사공삼 tassel 로퍼는 팔러나 유니페어에서 구십팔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하시고 알든 오육삼과 육육사는 백삼십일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알든도 알든이지만 상급 로퍼에서 제이엠 웨스통 백팔십을 빼놓으면 섭섭하죠. 제이엠 웨스통이란 브랜드 자체가 프랑스 브랜드라서 백팔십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프렌치 감성이 담긴 캐주얼과 포멀 둘 다 활용 가능한 로퍼입니다. 알든의 페니로퍼와 포지셔닝은 비슷합니다. 얘도 아메리칸 캐주얼에 잘 어울리고 아이비룩에도 역시 찰떡이죠. 다만 알든은 러프하면서 투박한 미국 감성이라면 제이엠 웨스통은 어딘가 모르게 살짝 우아함이 담겨있는 프렌치 감성이죠. 곤조님, 그게 그거 같아 보이는데 무슨 미국 감성이고 프렌치 감성입니까? 별 차이 없어 보이는데요? 실제로 보면 차이가 큽니다. 구두 라스트라든지 가죽의 질감, 광택 등 모든 부분에서 비슷한 포지셔닝인데도 달라요. 일단 제이엠 웨스통은 발볼과 발등이 여유가 있게 나온 편이라 착용감도 좋고 무엇보다 무광 가죽의 쫀득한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무광 로퍼 소가죽에서 좋은 로퍼는 하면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게 제이엠 웨스통 백팔십일 정도입니다. 광이 심한 가죽을 부담스러워하셔서 무광 검정색이나 무광 다크 브라운 페니로퍼를 구매 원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이 제이엠 웨스통 백팔십입니다. 알든 페니로퍼와 비슷하게 어디든 잘 어울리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 남자답고 투박한 느낌보다는 우아한 프렌치 감성을 느껴보고 싶다? 그러면 제이엠 웨스통 백팔십을 가시면 됩니다. 판매처는 랜덤워크를 추천드리며 가격은 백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상급 로퍼에서 크로켓엔존스의 보스턴과 하버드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크로켓엔존스, 일명 씨제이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영국 브랜드고 구두 성지라고 불리는 노스햄튼 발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알든이나 제이엠 웨스통보다는 살짝 아래인데 퀄리티는 고급 기성 구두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미쳤다는 소리 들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크로켓앤존스가 정말 가성비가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구두 맛집의 근본은 영국 노스햄튼인데 이런 하이엔드급 브랜드들이랑 궤를 같이 하는 브랜드가 크로켓앤존스거든요. 씨제이의 보스턴과 하버드는 모두 캐주얼과 클래식 둘 다 활용 가능한 전천후 로퍼라고 보시면 되고 영국 구두 브랜드답게 마감이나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씨제이 하버드 같은 경우 크로켓앤존스를 대표하는 삼일사 라스트에 코도반 가죽으로도 출시가 되니까 코도반 가죽이 주는 장점들은 너무나 매력적인데 알든 코도반 페니로퍼가 본인의 족형과 잘 맞지 않는다면 씨제이 코도반 페니로퍼도 한번 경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크로켓앤존스는 유닉페어에서 구매 가능하며 보스턴 카프는 팔십육만 구천 원, 보스턴 코도반은 백십팔만 구천 원, 하버드 스웨이드는 칠십일만 구천 원, 하버드 코도반은 백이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한 번 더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일단 제가 소개해드린 세 개의 상급 로퍼 브랜드, 뭐 알든, 제이엠 웨스통, 크로켓앤존스는 클래식과 캐주얼 모두 활용 가능한 범용성이 매우 좋다는 게 베이스고요. 다시 세 개의 브랜드를 특징별로 나누면 알든은 아이비룩이나 아메리칸 캐주얼에 가장 특화된 미국적인 구두, 제이엠 웨스통은 우아하면서 무광 가죽이 특히 매력적인 브랜드, 크로켓앤존스는 구두의 근본인 영국 노스햄튼 출신으로 탄탄한 퀄리티와 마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깔끔하죠?
이번에는 상급 로퍼들보다 가격은 더 비싸지만 퀄리티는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천상계 로퍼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존롭의 로페즈입니다. 존롭 로페즈 같은 경우 제가 이 컨텐츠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자세한 설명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재미로 비유를 하자면 알든이나 제이엠웨스톤이나 뭐 씨제이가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라면 벤틀리급이 존롭 로페즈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고급 기성화의 페니로퍼를 대표하는 시그니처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이백일만 구천 원이고 판매처는 유니페어를 추천드립니다. 이런 구두를 보신다면 무조건 오프라인에 직접 방문하셔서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천상계 로퍼는 에드워드 그린의 피카딜리입니다. 참고로 헤밍웨이와 윈저공이 에드워드 그린 매니아죠. 에그의 피카딜리 같은 경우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는 페니로퍼입니다. 그 이유는 그냥 단순합니다. 디자인이 제일 우아하고 멋있습니다. 존 롭, 에드워드 그린, 가지아노 걸링, 뭐 앤서니 클레버리 뭐 이 정도 오시면 가죽 퀄리티는 어디가 어디보다 좋다, 메이킹이 여기가 더 꼼꼼하게 잘 되어 있다, 마감이 완벽하다, 뭐 이런 거는 그냥 의미 없습니다. 그냥 다들 엄청나죠. 여기서 갈리는 건 그냥 브랜드 감성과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카딜리 같은 경우 에드워드 그린을 대표하는 페니로퍼고 특유의 유려한 일팔사 라스트가 예술이죠. 일단 앞코 모양이 일반 페니로퍼랑 완전 다릅니다. vamp가 생각보다 길면서 앞코 쉐입은 전체적으로 얍실한 편인데 어떻게 보면 또 둥글둥글해요. 그래서 뭔가 알든의 캐주얼한 느낌과 가지아노 걸링의 포멀함 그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근데 끔찍한 혼종 느낌이 절대 아니고 뭔가 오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비유로 재미로만 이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만 존롭 로페즈가 벤틀리 같은 느낌이고 가지아노 걸링의 앙티브가 페라리라면 에드워드 그린의 피카딜리는 롤스로이스죠. 롤스로이스의 앞에 모양이 좁고 특유의 귀족적인 분위기가 에드워드 그린의 피카딜리와 닮았습니다. 피카딜리도 여러가지 컬러가 있는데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는 스웨이드 밍크입니다. 스웨이드 구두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서 가장 높은 퀄리티의 제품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고 이 컬러가 블랙보다 오히려 범용성이 좋기 때문에 일 순위로 추천드립니다. 다크오크도 정말 좋긴 한데 개인적으로 역시 밍스가 가장 멋있더라고요. 피카딜리 같은 경우 유니페어에서 백팔십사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마지막 천상계 로퍼는 가지아노 걸링의 앙디브를 추천드립니다. 얘는 딱 봐도 그냥 페라리죠. 페니로퍼 치고 날렵하고 굉장히 화려한 디자인입니다. 천상계 구두에서 가장 포멀하고 멋을 부린 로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라스트가 다른 로퍼들에 비해 더 날렵하고 윗부분의 디자인도 완전 새롭죠. 영국 구두임에도 불구하고 이태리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 그만큼 섹시하고 화려한 페니로퍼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가지아노 걸링 자체가 에드워드 그린이나 존 롭보다 역사가 좀 짧은 브랜드라 인지도 부분에서 살짝 밀리는 감이 있지만 하이엔드급 구두 컬렉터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는 브랜드고 그냥 구두라기보다 솔직히 작품에 가깝다는 찬사를 받을 정도입니다. 하이엔드급 구두에서 가장 포멀한 페니로퍼를 찾으신다면 가지아노 걸링 앙티브로 가시면 됩니다. 판매처는 안드레 서울을 추천드리며 가격은 백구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지금까지 정말 좋은 로퍼들을 전투용, 입문용, 상급, 최상급 로퍼로 나눠서 열세 가지를 추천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로 얘들이랑은 조금 테크 트리가 다른 로퍼들 딱 두 가지만 추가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찌 홀스빗입니다. 홀스빗이란 건 뭐냐면 말의 재갈에 사용되는 금속에서부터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로퍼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냥 좀 부티나는 로퍼죠. 실제로 할리우드 영화에서도 명품으로 휘감은 캐릭터를 묘사할 때 항상 구두가 horsebit입니다. horsebit에서는 구찌가 근본입니다. 여러 브랜드에서도 이 디자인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구찌가 시그니처죠. 구찌 horsebit 로퍼는 오십만 원대에서부터 구십만 원대까지 다양하니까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추천 로퍼로 파라부트의 레임스를 추천드립니다. 파라부트야 뭐 제 채널에서 엄청나게 자주 소개를 시켜드렸죠. 파라부트 레임스도 정말 매력 터지는 로퍼입니다. 신발만 봤을 때 약간 chunky한 느낌이 있는데 이상하게 단정한 느낌에도 잘 어울려요. 아메리칸 캐주얼 무드의 착장과도 잘 맞고 특히 이런 통이 넓은 selvage 데님의 최고의 조합을 보여줍니다. 상품 사진만 봤을 때 아 이거 outsole 너무 투박해서 코디하는데 한정적이겠다 싶다가도 직접 발 넣어보면 상황 달라지는 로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등산화를 만들 때 사용하던 노르베전 제법으로 만들어져서 기본적으로 엄청 튼튼하고 악천후 상황에서도 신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좋은 로퍼이기도 합니다. 판매처는 파라부트 공홈을 추천드리며 가격은 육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가 다섯 개의 카테고리로 분류해서 총 열다섯 개의 로퍼를 추천드렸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의 인생 로퍼를 적어도 한 개 이상은 만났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곤조티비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